안녕하세요. 이안에 인테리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노원구에 위치한 상계동 주공아파트 25평형 아파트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여기는 신혼부부 고객님들이어서 가전이나 가구들이 좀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어떻게 예쁘게 세팅되었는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곳은 거실이에요. 거실은 이렇게 반매립 시공을 했어요. TV 반매립 시공을 해서 바짝 붙을 수 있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융스위치가 있네요. 융스위치를 설치를 해드렸는데, 융스위치는 전에도 한번 설명드렸다시피 국산 박스와 다르기 때문에 융스위치 전용 스위치 박스를 매립을 해줘야지 설치가 가능하다는 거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는 눈높이에 맞춘 비디오폰을 설치를 해드렸고요. 양쪽에도 이렇게 콘센트를 설치해드려서 가전을 놨을 때 선 노출을 최소화로 시킬 수 있도록 이렇게 콘센트 증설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인테리어를 하실 때는 내가 가전을 어디다가 둘지를 결정하신 다음에 콘센트를 증설을 하신다면 좀 더 깔끔한 인테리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에어컨이 설치가 됐고요. 그 다음에 천장에는 실링팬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이번 현장은 3인치로 조명을 구성을 했습니다. 3인치로 구성한 이유는 아무래도 2인치보다는 3인치 조도가 좀 더 높기 때문에 타공 개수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3인치로 시공을 했고요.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3인치 COB 조명으로 해서 무드 있는 공간으로 연출을 해드렸습니다. 여기에는 날개벽이 있었어요. 날개벽을 모두 철거를 하고 이렇게 확장을 했는데요. 이 날개벽을 철거할 때에는 구청에 꼭 행위허가 신고를 하셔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불법으로 허가를 받지 않고 공사를 진행할 경우에는 원상복구 명령이나 벌금 등이 나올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확장을 할 때는 구조 변경을 신청을 해야 된다는 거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보실 곳은 주방입니다. 주방은 이렇게 기역자로 구성을 해드렸고요. 상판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최대한 얇은 12mm로 구성을 해드렸어요. 이곳에는 이렇게 회전 콘센트를 설치를 해서 내가 필요한 제품들을 뽑고 쓰고 이렇게 나중에 닫아 놓을 수 있는 제품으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수기가 설치된 모습이고요. 정수기는 상판 매립형으로 이렇게 설치가 됐습니다. 이번에 수전은 손잡이와 본체가 따로 있는 제품으로 시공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싱크볼은 사각볼로 세팅을 해드렸고요. 고객님께서 이번에는 이렇게 화이트 계열의 인덕션을 설치를 하셨네요. 그리고 이곳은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이렇게 세 개의 제품을 놓고 냉장고장을 설치를 했는데요. 이렇게 장과 가전이 일체감 있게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네, 여기는 가구를 쭉 따라서 세탁실 문을 이렇게 설치를 했고요. 여기에 이제 원도어를 설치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 반경이 넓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투도어를 해가지고 반경을 최대한 줄여서 이 동선이 꼬이지 않도록 설계를 해드려 보았습니다. 이번에 보실 공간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가기 전에 먼저 이렇게 간단하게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과 이렇게 거울을 보고 화장이나 머리를 만질 수 있는 공간을 세팅을 해드렸고요. 화장실을 한번 보시면 진한 회색 계열의 제품을 사용했어요. 여기도 600에 600 포세린 타일을 사용해서 바닥과 벽을 같은 제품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이쪽 욕조를 보시면 이렇게 같은 제품의 타일로 치마를 만들어서 통일감 있게 연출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도 요 파티션을 설치해서 물이 넘어가지 않도록 물튀김을 최소화할 수 있게 세팅을 해드렸어요. 모든 제품들은 무광 제품으로 세팅을 해드렸고요. 이 무광 제품이 좀 더 고급스럽게 분위기를 연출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여는 수건장이 있고요. 그리고 하단에는 조명 거울을 설치를 해서 이렇게 분위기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휴젠트라는 제품이에요. 얘는 이제 건조 기능까지 같이 있어서 금액은 조금 비싸지만 그래도 충분히 그 역할을 해주는 제품입니다. 여러분도 인테리어 하실 때 이 휴젠트 제품 기억해 두셨다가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문선을 이렇게 9mm로 문선을 만들었고요. 보시면 위에랑 아래가 전부 9mm로 떨어질 수 있도록 벽체 작업까지 모두 해놓은 상태예요. 자, 여기도 9mm 쭉 일자로 쭉 떨어져서 아래까지 9mm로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아무래도 9mm 문선은 문선 자체가 작다 보니 좀 더 심플하고 벽지와 최대한 비슷한 색깔을 한다면 어떻게 보면 없는 듯한 느낌도 줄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인테리어 하실 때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실 곳은 안방입니다. 안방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가보시면 침대가 들어와 있고요. 이곳도 이제 한 벽면 전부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침대에 들어왔을 때 이렇게 걸리지 않게 이런 것도 반경도 다 계산을 해서 저희가 설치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 화장대, 여기는 앉아서 이제 화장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또 화장대는 가운데로 이렇게 거울을 자른 게 아니라 각기 다르게 비대칭으로 거울을 잘랐는데요. 그 이유는 가운데 앉았을 때 분할되는 공간에 걸리지 않게끔 하려고 이렇게 비대칭으로 제품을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헤어드라이기나 고데기 등 전자제품을 사용할 수 있게 콘센트를 설치해드렸고요. 여기 스위치를 켜면 좀 더 밝은 곳에서 화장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연출을 해드렸습니다. 물론 이 위에도 전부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해서 수납을 극대화시킨 제품입니다. 이번에 보실 곳은 작은 방이에요. 작은 방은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9mm 문선에서 이렇게 깔끔하게 연결이 되었네요.
한번 들어가 보시면 이 작은 방에도 이렇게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드렸어요. 이쪽에는 스타일러가 설치되어 있고요. 거기에 맞춰서 장을 딱 맞게 일체감 있게 제품을 구성해 드렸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보시면 무선 청소기, 로봇 청소기가 들어갔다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간을 주었고요. 여기에는 무선 청소기를 거치하고 사용할 수 있게 콘센트를 증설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 이렇게 구성들을 해 드렸어요. 자, 이렇게. 네, 이번에 보실 곳은 현관이에요. 현관은 일단 스윙 도어로 중문을 설치를 했어요. 내가 밀고 당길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을 해드렸고요. 이렇게 설치를 하면 이쪽에 물건이 있을 때는 밀고 나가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신발이나 이렇게 거치가 돼 있을 때 당겨서 나가도 되고, 그래서 좀 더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신발장을 설치를 해드렸고요. 바닥에는 간접 조명을 설치를 해드렸고, 이쪽에는 전신경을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는 600에 600 포세린 타일로 했고요. 줄눈 보시면 줄눈도 그냥 뭐 일반 흰색이나 이런 것들 쓰지 않고 저희는 아덱스 제품에서 최대한 타일과 잘 맞는 색상으로 구성을 해서 제품을 설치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잠깐만 와보시겠어요? 저희가 항상 많이 하는 요 일괄소등 스위치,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그래서 역시 현관등은 같이 연동이 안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상계주공 25평형 아파트 인테리어 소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신혼부부이다 보니까 가전들이 예쁘게 들어와서 좀 더 예쁜 공간으로 영상이 찍힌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